할렐루야. 아, 오늘은 재정의 기름부음 제사 강으로서 환상으로 보여준 그 개척 장소에 대한 내용을 밝히겠습니다. 어, 목회 여정 속에서 이제 하나님의 은혜로 부흥회를 다닐 때 저는 그래도 설교자였기 때문에 어, 양복이 있었고 외출복이 있었어요. 그런데 아내는 그런 어떤 어, 단 앞에서 서, 서서 어, 남에게 드러낼 만한 어떤 그 외출복 같은 경우가 어, 전혀 없었습니다. 아마 어, 여러분들은 이해하기 어렵겠지만은 개척교회 사모님들의 모습이 사실 지금도 그럴 거요. 음, 어, 누구 앞에 섰을 때에 예를 들어서 뭐 결혼식장을 간다든지 뭐 이렇게 할 때에 변변한 옷 한 벌 없는 경우가 사실 이 자그마한 개척교회 그 이 사모님들의 실상입니다. 우리 집사람도 그랬습니다. 그런데 어느 날 이제 부흥회를 가기 전에 하나님께서 어, 아내가 이제 꿈을 꿨죠. 어, 바로 그 꿈속에 주님께서 이렇게 예, 나타나셔서 장롱의 문을 열고 새 옷을 꺼내시는 거예요. 우리 집사람이 주님 왜 장롱에서 옷을 꺼내세요? 그랬더니 주님이 그 옷을 그 새 옷을 흔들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앞으로 너는 평생 새 옷만 입을 것이다. 그렇게 말씀하셨어요. 어, 그리고 이제 우리 아내가 꿈을 꿨는데, 아, 이제 부흥회를 다녀야 하기 때문에 에, 어, 우리 집사람이 그 백화점에 갈 수 있는 돈은 없고, 그래서 이제 예, 동대문 쇼핑몰, 예, 우리 교회의 그 예, 집사님과 같이 그 옷을 사러 갔습니다. 어, 정장, 여성복을 이렇게, 그래도 남의 교회 부흥회를 가는데 강사로서 입을 옷을 좀, 어, 사야 되겠다 해서, 어, 동대문 쇼핑몰에 예, 가게 되어졌고, 한 그 매장에 한 사십 평 되어지는 그 매장에서 이제 옷을 고르게 되어졌는데, 참, 아, 촌스럽게도 옷을 고르지 못하고 이옷저옷 계속, 어, 그런 모습을 그 매장 주인이 보면서, 어, 좀, 어, 퉁명스럽게 말을 했대요. 어, 뭐 하시는 사모님인데 이렇게 옷을 못 고르세요 했을 때, 어, 따라갔던 우리 교회 은혜 집사라고 하는 분이 저희 교회 사모님이세요. 그래서 교회 사모라는 것을 이렇게 밝혔습니다. 그때 화곡동에 있을 때 교회 이름이 축복교회였거든요. 교회 이름을 밝혔더니 하나님께서 그 사장의 마음에 감동을 이렇게 줬어요.
아, 축복의 교회라고? 어, 그러면 내가 좀 축복을 좀 받기 원했, 원했던 마음이 들었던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아, 제가 어, 이 옷가게만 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 유형에 맞게 그 브라우스서부터 여성의 모든 이 옷들, 그 정장까지 다 만드는 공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그 때로는 그 만든 옷들들이 팔리지 않으면은 <clears throat> 이렇게 창고에다 보관하고 있는데 그 어, 옷이 너무 많아서 창고가 지금 무너져 내렸어요. 어, 제가 그 교회에다가 옷을 좀 기증을 하면은 저를 축복해 주시겠습니까? 어, 얘기를 한 거예요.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우리 집사람이 어, 기증하면 너무 좋죠 했어요. 어, 그랬더니 그러면은 옷을 정리해 가지고 이제 연락을 드릴 테니까 오세요 그랬어요. 그래서 실제로 한 삼, 사일 후에 옷, 이렇게 연락이 와가지고 우리 집사람이 승용차를 가져갔더니, 아니 이렇게 작은 차 가지고 오면 어떡하냐고 그, 이, 당황해 하시는 거 있죠. 옷을 얼마나 많이 담아놨는지 몰라요. 어, 그래서 다시 오라고 그래가지고 일단 승용차에 옷을 싣고 왔다가 또 전화가 왔을 때 제가 그 소식을 듣고서 봉고차를 타고 어, 갔어요. 그래서 봉고차에 그 옷을 그냥 가득 싣고 왔습니다. 여성의 브라우스서부터 각종 그 액세서리 그, 그 뿐만 아니라 그 외출복까지 그 수백 벌을 이렇게 얻어왔어요. 음, 그리고 그 옷이 계절이 바뀔 때마다 십오 년 동안 코로나가 오기 전까지 매 계절이 바뀔 때마다 그렇게 많은 옷들을 수백 벌을 주셔서 우리 아내뿐만이 아니라 우리 교회 여자 성도들도 어, 때마다 그 옷들을 이렇게 얻어 입을 수가 있었어요. 진짜 주님은 신실하신 분인 줄 믿습니다. 그런데 제가 그런 것을 보고서 저도 주님 저도 좀 옷 좀 주세요 이런 투정 어린 기도를 드렸는데 그 안양에 집회를 가게 되었을 때 마침 그곳에 그 하나님의 큰 은혜로 교회가 이렇게 지금 <clears throat> 많은 은혜를 입고 그 교회 마침 그 장로님께서 명품 와이셔츠를 만드는 그 회사를 운영하고 있었어요. 앞으로 목사님 와이셔츠는 제가 평생 드리겠습니다 하면서 와이셔츠를 이렇게 주시기 시작하셨습니다. 아, 그래서 지금도 그런 와이셔츠를 제가 이렇게 입고 있고 또 이 필요하게 되어지면은 달라는 대로 이렇게 많이 주셨기 때문에 목사님들 목회자 집회할 때 또 백벌 이백벌 이렇게 얻어다가 또 이제 그분들에게 드리기도 하고 또 우리 교회 남자 성도들도 어, 그 와이셔츠들을 몇 번씩 다 아마 이게 얻어 입었지요. 아, 참 하나님의 그 이 물질의 어떤 이 축복이 참 하나님의 은혜가 크다 이렇게 여겨집니다. 어, 그러면서 전국으로 부흥회를 다니면서 초창기 때는 작은 교회를 이렇게 집회를 다녔는데 시간이 흐를수록 어, 이 대형 교회 큰 성도들이 많은 교회들도 초청을 해주다 보니까요. 이제 어, 이 사례를 주시잖아요. 그래서 뭐 이 작은 교회가 아닌 큰 교회에서는 기꺼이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제가 이렇게 저희가 사례를 받다 보니까요. 어느덧 어, 시간이 흐르다 보니까 교회 안에서 헌물, 하나님께 드리는 십일조가 제일 많았던 것 같아요. 수년 동안 그렇게 하나님께서요, 재정에 풍성한 은혜를 주셨고요. 교회적으로는 열심히 그 재정을 모아서 이제 교회를 세우려고 했었습니다. 그런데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의 계획과 좀 달랐던 것 같습니다. 한 필리핀 선교사 부부가 저희 교회에 쓴 책을 보고서 이제 이 사모님이 암이 걸리셨는데 병원에 치유받으러 한국에 왔다가 그냥 저희 교회에 가서 기도하고서 그냥 기도로 낫겠다고 하시면서 선교지에 저희 부부를 초청을 했습니다. 근데 저는 뭐 계속 집회 일정이 잡혀 있어서 아내만 혼자 가서 보름 동안 그곳에서 이렇게 집회를 하고 왔는데요. 어, 마지막 날 그 사모님의 갑상선암이 치유가 되어졌죠. 그런데 이제 꿈에 하나님께서 환상으로 보여준 장소가 있었는데 그곳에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라고 하는 장소였거든요. 그곳에 그 필리핀의 그 민다나오 지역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제 모슬렘이 속해져 있는 그 지역입니다. 어, 이 선교사님이 계속 그곳에서 학교도 세우고 교회도 세우고 계속해서 교회를 세워나가는데 그 민다나오 지역에서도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오랫동안 기도하셨는데 우리 집사람이 꿈에 본 장소가 그곳에 있었던 거예요. 그래서 그동안 모아놨던 우리 교회 건축을 위해서 모아놨던 돈을 다 합해가지고 그 이 필리핀 민다나오 지역의 아름다운 교회를 먼저 세우게 하셨습니다. 첫 선교지에 교회를 설립하게 해 주셨는데요. 우리 교회도 그때 아직 어, 이 상가교회였고 임대교회였지만은 내가 손을 아구리질 않고 하나님 앞에 드려졌던 것을 주님은 보고 계신 줄 믿습니다. 그러므로 교회는 우리 교회 내 교회를 떠나서 주님이 합당한 교회에 먼저 하나님 우리 교회 세우기 이전에 먼저 해외 선교지에 첫 교회를 세울 수 있도록 축복을 하셨고, 어, 그것도 빚없이 세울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. 지금도 그 교회는 아, 잘 세워져 가고 있고요. 하나님 앞에 영광의 재료로 지금 많은 영혼들 구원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. 할렐루야! 감사합니다.